자, 이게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 겁니까? 지금 그 고영태, 예? 호빠에 다니는 그 고영태란 일당은 다니면서 온갖 나쁜 짓을 막 하고 돌아다니는데 특검은 거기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까? 그러면서 조사하라고 하니까 우리 일반 대한민국 검찰은 손을 놓고 있어요. 우리 지금 이미 정권 다 뺏긴 겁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아니, 이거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무슨 보장인 줄 알고 가만히 있으니까 바보 천치인 줄 아는데, 여러분, 우리가 정권을 다 내준 거냐고요?
아닙니다.
예, 아닙니까? 이거 정말 뭐 하는 겁니까? 예? 대통령 선거 12월 달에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됐습니까?
아닙니다.
자, 우리 여기 대구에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 계시는 어느 분 지금 대선 주자라고 뭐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시는 것 같은데 이분 대통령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그렇게 주군을 배신할 수가 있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답이 뭐냐? 배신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오히려 바른 말 하는 게 배신이라고 하면 앞으로도 계속 계속 배신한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 이분이요, 며칠 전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에 탄핵이 만약에 인용이 되면 지금 바닥에 있는 자신의 지지율이 쫙 올라갈 거다. 그거 맞습니까, 여러분?
미쳤습니다. 아닙니다.
그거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안 됩니다.
자, 뭐 올라가든지 뭐 어떻게 되는지 그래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자신을 도와준 주군이 헌법재판소에서 파면이 되고 그렇게 되면 묶여서 교도소를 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된 다음에 자기 지지도가 올라갈 거라고 하는데 이게 배신이 아니면 뭐가 배신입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안 됩니다.
이런 분 대구에서 계속 밀어주실 겁니까?
용서 못합니다. 결코 용서 못합니다.
대통령 지킵시다! 대통령 지킵시다!
지킵시다. 지킵시다.
아, 제가 좀 흥분 안 하려고 했는데 그분 얘기 나오니까 예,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지금 우리가 정권 다 내준 건 아닌데 특검인가 무슨 떡검인가 하는 데서 온갖 난리고 개망나니 짓을 했는데 이제 며칠 남은지 아십니까, 여러분? 딱 이틀 남았습니다. 딱 이틀. 그 기간을 연장시키려고 야당에서 법을 새로 냈는데 그 법 어떻게 됐죠? 그게 우리 국회 법사위 소관인데 법사위에 제가 있는데 그런 말도 안 되는 법이 통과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얼쏘!
법사위가 틀어막히니까 국회 본회의장으로 그거를 새치기로 올리려고 했는데 여기 계신 우리 당의 국회의원들이 확실하게 막아서 이 법은 상정도 되지 못하고 막아냈습니다, 여러분!
와! 만세!
아니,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 멋대로 법 어겨가면서 편파적인 특검을 잘못했으면 계속 몇 달이나 더 두고 볼 뻔했는데 여러분 속병이 나서 그 꼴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얼쏘!
자, 그래도 아직 마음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 이틀 남았는데 이틀 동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그걸 기간을 연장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황교안 권한대행이 설마 이걸 연장해 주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외쳐주십시오. 황대행은 특검 연장 거부하라!
거봐라!
거부하라!
거봐라!
거부하라!
거봐라!
지금 아마 짐을 싸고 있을 겁니다. 자기들도 눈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아, 이제 틀렸구나, 짐을 싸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은 헌법재판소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결정이 내려져야 되는데 이 헌법재판관들이 처음에는 어떻게 했죠? 촛불이 무서워서 이거 만약에 기각을 했다가는 헌법재판소가 이거 다 촛불에 타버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무서운 게 촛불밖에 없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자, 이제는요. 이제는 또 태극기를 걱정해야 될 판입니다. 야, 이거 또 이제 기각 인용, 이거를 인용했다가는 태극기가 또 몰려와가지고 우리를 완전히 숨을 꽉 눌러 죽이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해야 될 판인데 이래도 탈, 저래도 탈, 이럴 때 바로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뭐라고요?
얼마나 속이 타면 온 국민이 이렇게 어려운 법률 용어를 지금 다 알고 계시는 겁니다. 대통령 각하가 아니고 대통령 각하는 각하하라. 말 됩니까? 말 됩니까? 대통령 탄핵은 각하해야 됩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내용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따지기 전에 국회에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국회 너네들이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순 엉터리 없는 탄핵소추안을 올렸다. 다시 빠꾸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여러분, 제가 그래도 이 법을 몇십 년을 공부했는데 아무리 여러분들 많이 계시다고 해서 무조건 목소리만 높이는 게 아닙니다. 딱 한 가지만 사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각하냐? 왜 각하냐? 자, 작년 12월 9일 날 이 촛불에 정말 이 겁을 낸 국회에서 이것이 통과가 됐는데요. 그때 통과될 때 탄핵 소추 그 의결서라는 게 올라왔습니다. 거기에 무려 13가지 대통령에 대한 죄목이 적혀 있었는데 그 증거라고 거기에 첨부한 것이 뭐였느냐? 증거라고 첨부한 것이 뭐였느냐? 역시 대구 경북 시민입니다. 14가지가 신문 기사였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검찰 공소장이었습니다. 신문 기사는 증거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탄핵 소추를 하려고 하면 국회에서 절차가 다 있습니다. 무조건 표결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국회 법사위에다 시켜서 너네들 증거조사를 해라. 증거를 수집해라. 그런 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증거라고 올라온 거는 딱 신문 기사 14개, 검찰 공소장 1개. 이거는 증거라고 할 수가 없는, 법적으로 증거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인데, 그러면 아무런 증거도 없이 국회에서 탄핵이 의결된 겁니다, 여러분.
무효!
이래서 탄핵이 무효라는 겁니다, 여러분.
탄핵 무효!